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답입니다. 이걸 보면 아실 텐데 프레디입니다. 별을 하나 땄고요. 6일째까지 깼습니다. 한번 6일째 한번 깨볼게요. 목소리 안 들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, 고! 6일째니까 신중하게. 네, 벌써 움직였네요. 먼저 이렇게 확인해줍니다. 바로 누가 오네요. 저 집중하느냐고 말을 못할 수도 있는데, 아, 프레디 왔다. 칸 뒤지고 있고. 오케이. 아, 폭시가 또 네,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저도 깜짝 놀랐는데. 네, 치카가 오른쪽에 있고요. 아, 폭시 뛰어올려간다. 지금은 폭시를 감시해야 되기 때문에 한 시간이 지날 때마다 20%가 달아야 돼요. 그래야지 깰 확률인데. 아, 프레디 저런. 폭시 아직 움직임이 없고요. 네, 아직 잘 하고 있어요. 지금 프레디가 어디 왔는지 모르는데 프레디 확인할 시간에 치카가 여기 있어. 네, 이렇게 되고 여기도 네, 오, 방금 좀 놀랐죠? 이때 빡 폭시를 오, 이렇게 가려줍니다. 그럼 이번 카메라에서 폭시가 띄워져. 배터리가 들어갔냐? 그래, 들어갔네요. 아, 프레디 옆에 있다. 네, 그러면 13%, 30% 되면 한번 30% 되면 다시 문 닫죠? 아, 불안해. 네, 이러다가 문을 안 닫으면 프레디가 올 수도 있어요. 프레디를 막아야만 사는데 뭔가 이제 프레디한테 걸린 느낌. 네, 4시까지 아직 잘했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프레디가 제발 가주길 바라며. 아, 제발. 왜 연합 공격을 하니? 왜 연합 공격을 하는군요. 아, 5시인데? 아, 프레디한테 죽었네요. 여길 보고 있으면 살 수 있어요. 네, 살기 기원하며. 제발. 제발. 아, 빨리 죽네. 프레디, 나와라. 빨리 나와. 괜찮으니까. 괜찮아, 빨리 나와. 왜 안 나오지? 역시. 방금 프레디고요. 아까 확률이 좀 있었는데 프레디를 못 쫓아내가지고, 그리고 폭시가 두 번이나 와가지고 좀 실패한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화에서는 프레디의 피자가게 꼭 깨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노답이었습니다.